그래서 그 비전이 50만 국제관광기업도시였습니다. 그리고 그 내용은 함께하는 융화의 도시라는 문화예술, 교육, 체육, 의료 등을 포함한 또 객관적으로 보는 시각도 들을 수가 없었는데 이번에 이와 같이 평가해 줬다고 하는 것은 어찌 보면은 더 이제 생산성 있는 그런 활동에 최선을 다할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이런 훌륭한 박수를 드립니다. 정말 저희가 가도 시원찮을 텐데 이렇게 직접 오셔서 우리 간부들 앞에서 격려해 주신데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제가 시행된 그 다음에부터 시작해서 원래 작년에 이르기까지 17년 동안 지금 똑같은 방법으로 계속 평가를 하고 있고요. 이 취지는 지방자치 경쟁력 평가를 전 시군구를 외 67개 세부 평가 지표를 갖고 있는 각 지표 항목들이 전년 비해서는 원래 얼마만큼 더 좋아졌는지 낮아진 경영자원 부분, 활동 부분, 성과 부분 이렇게 세 개 부분 67개 지표를 갖고 조사를 했는데 그 조사 대상은 전국 통계 다른 지역하고 비교 분석이 가능하다는 것이죠. 그런 측면에서는 지금 저희들이 하는 방법이 이렇게 정부기관에서도 결적으로 만들어서 이렇게 분석을 해보는 케이스는 있습니다만은 유일하게 저희가 저희 연구원에서 이 KLC라고 하는 항만, 그 다음에 그 재정 정보화 능력, 또 서해안 고속도로를 비롯한 이런 고속도로와
원장 박우서.
저 국장님들 저희 박수 좀 한번 해주십시오. 예, 박수 좀 해주십시오. 예.
양의 이분이 이제 방문하고요. 이분이 약 한 300만 평은 100년 동안 조처한 지역은 우리나라에서 두 번째 가까운 곳입니다. 577km.
그러니까 미군 문제, 그래서 그냥 참사를 당한 일이 있어요. 그때부터 매춘이 없어지지, 밀수 문제 나오지. 또 미군들도 그때 이제 65년도부터 했습니다만 3마일 금년도에 8,450억이 됐죠. 제가 알고 있기는 전국 지방자치단체 중에서 성장률은 가장 높았지 않느냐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